구녀성의 황금나팔 소리 전합니다. 태초에 힘이 있어 그 힘으로 사람을 내었으나 그 힘을 잃어버린 자들에게 그 힘이 있음을 보여주는 표본이 되니 그 표본으로 함께 하는도다. 그 힘을 보는 자는 세상에 펼쳐진 나의 힘을 보는 것이요, 나의 힘과 함께 세상에 드리워진 평화를 보는 것이라. 세상은 본래 평화로우나 평화롭지 못한 자들에게 세상을 다시 가르쳐 줌이라. 세상에 드리워진 힘은 평화를 위한 것이니 평화와 함께하는 자는 창조를 하리라. 거듭난 생명과 함께 그 거듭남 속에 세상의 평화를 이루어 낼 것이니 그는 세상의 구세주라. 구세주와 함께 있는 자들은 그 힘을 볼 것이요, 그 힘의 평화 속에 고요함을 맞이하리라. 맞이된 힘은 사랑으로 거듭날 것이니 사랑에 가득한 환희요, 환희 속에 있는 축복이라. 축복으로 거듭난 생명이 지금 함께 있도다. 함께하는 축복 속에 하늘을 바라보는 자, 하늘이 내 품과 같이 넓음을 알 것이요, 내 품이 하늘이니 이 땅에 내려앉아 있는 순간부터 축복을 내릴 것이라. 축복과 함께 거듭된 세상, 세상은 나의 것이요, 세상 속의 발걸음은 기쁨 속에 이루어질 것이니 모든 이가 함께하며 그 걸음에 함께하리라. 그분이 함께하시는 걸음은 축복의 걸음이요 희망의 걸음이니 희망과 함께 나아가는 발걸음 속에 새로운 빛이 피어나는도다. 빛과 함께 가는 발걸음 속에 우리의 가슴에 펼쳐지는 사랑이 함께함을 보고 있노라. 우리의 사랑이 그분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니 그분이 함께 하심은 우리의 세상에 다시 펼쳐지는 기쁨이요 부활이라. 부활 속에 그분과 함께 맞이하여라. 그분의 사랑과 힘을 맞이하여라. 세상의 고요함과 평화가 함께 하리라.